안녕하세요. 산들입니다. 오늘은 경매 물건을 보러 왔는데요. 소형 토지 찾으시는 분들께 적당한 물건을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오늘 물건은 총 평수가 106평인데요. 토지는 총 3필지로 되어 있습니다. 지목은 전, 임야, 대지로 되어 있고요. 세 필지 다 합해서 면적이 106평인 소형 토지입니다. 바로 이곳이 오늘 물건지고요. 지목이 전인 토지는 농지증이 필요합니다. 4차선 도로에서 280m 정도 들어가시면 오늘 물건지가 있고요. 진입로는 아스콘으로 포장되어 있고 폭은 3에서 4m 정도 되어 보입니다. 이 도로를 이용해서 안쪽에 집이 3, 4채 정도 있는데요. 도로 사용에는 지장은 없어 보입니다.
안내를 종료합니다.
네, 이쪽 포장도로로 들어왔고요. 오늘 보실 물건은 바로 이쪽에 있습니다. 예, 여기가 오늘 보실 물건인데요. 이렇게 한번 가보겠습니다. 오늘 보실 물건은 바로 이 토지입니다. 예, 여기 보이시죠? 이렇게 해서 저기 담벼락 있는 데까지 이렇게 생겼어요. 예, 106평이 나왔습니다. 지목이 전하고 대지하고 임야로 되어 있습니다. 예, 지금 일부는 밭으로 쓰고 계신 것 같고요. 예, 한번 둘러보겠습니다. 네, 요렇게가 경계인 것 같아요. 여기서부터 오른쪽 편으로. 여기 무슨 대체의학 연구소라는 건물이 보이고요. 네, 거기 앞쪽에 있는 토지입니다. 예, 여기 담이 있는데 요렇게 경계로 지금 농작물이 심어져 있어서 경계 표시가 잘 되는 것 같아요. 이거 뭐야? 이거 뽕나무, 네, 오디나무가 큰 게 하나 있습니다. 여기.
오디가 엄청 달렸어요. 네. 오디 보이시죠? 오디나무가 큰 게 하나 있습니다. 여기 철제 구조로 되어 있는데 요거 제시의 건물로 되어 있고요. 이게 뭐에 쓰는 거야? 이게 뭐에 쓰는 건지는 모르겠는데, 이런 구조물이 하나 있습니다. 예, 이쪽 요거 골재 깔린 도로는 요건 개인 땅이에요. 이쪽으로는 저기 안에 집이 한 채 있는데, 예, 거기 들어가는 진입로인 것 같습니다. 네, 땅은 106평 정도 되고요. 꽤 커 보입니다. 예, 이렇게 돼 있고, 여기 제시의 구조물이 하나 보이고요. 뒤에 보이는 게 뽕나무입니다. 오늘 물건은 충북 제천에 위치해 있고요. 주변 지역으로 원주, 충주, 제천, 단양 지역에 인접해 있습니다. 오늘 물건은 이곳에 위치해 있고요. 제천 IC는 이쪽 부분에 있고요. 제천 시내가 동쪽 편으로 위치해 있습니다. 제천 시내와는 약 3.4km 정도 떨어져 있고요. 저희 물건지는 여기가 지금 4차선 도로고요. 4차선 도로에서 이 길을 통해서 이렇게 한 280m 정도 들어오시면 오늘 물건지가 있습니다. 물건지 오른쪽 편으로 여기 제천 미니 복합 타운지구라고, 예, 여기 택지 개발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예, 그런 게 보이고요. 여기 제천 고추시장, 제천 농산물 도매시장이 왼쪽 편으로 보이고요.
예, 요쪽에 보이는 게 요게 건축 자재 같은 거를 만드는 것 같아요. 예, 여기 공장 같은 게 보이고요. 이곳은 근데 저희 물건지보다는 약간 좀 아래쪽에 위치하고 있어서 직접적으로 물건지에서 이곳이 보이지는 않습니다. 여기 그리고 또 요만큼 산이 위치하고 있어서 여기 시야를 가려서 이쪽 부분이 보이지는 않아요. 예, 길에서 요 들어가는 진입로에서 이렇게 아래쪽으로 내려다 보시면 여기가 이제 그 토목 건축 자재 공장 같은 게 있었던 곳이고요. 이렇게 시야가 가려져 있어서 크게 혐오시설처럼 보이거나 그러지는 않습니다. 그리고 요 위쪽에 지금 택지 공사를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여기 지금 공사가 한참 진행 중이고요. 드론 사진으로 여기 위치에 그 지금 현재 진행 상황이나 이런 거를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 도로는 이따 지적도에서 한번 보여드리겠지만 이 4차선 도로에서 들어오는 이 도로는 도시계획 도로로 여기까지 다 되어 있고요. 전부 다 시유지하고 국유지로 되어 있어서 도로 사용하시는 데는 지장은 없을 것 같아요. 예, 지적도를 보시면 이렇게 1136-29번지 임 요거, 그 다음에 1136-25 대 1136-27 전, 요렇게 이제 세 필지가 오늘 물건지고요. 요 물건지 앞쪽으로 도시계획 도로, 예, 요게 1136-21 도로, 요게 도시계획 도로입니다. 예, 요 앞에 도로 요 소유는 군유지로 되어 있고요. 제천시 소유의 땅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 들어가는 도로도 다 국유지하고 제천시 소유로 되어 있어서 전혀 진입하시는 데는 문제는 없을 것 같아요. 예, 요게 앞에 보이시는 게 요게 대로 4차선 도로입니다. 토지 이용 계획을 보시겠습니다. 주소는 충북 제천시 신월동 1136-29번지고요. 용도지역은 도시지역의 자연녹지지역 소로 3류, 요 앞에 도시계획도로 저쪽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연녹지지역에서 할 수 있는 행위 제한을 보시면 행위 가능 여부가 나오는데요. 여기 단독주택 이런 거는 가능하고요. 자연녹지지역에서 건폐율은 20%고요. 용적률은 100%입니다. 사건 번호는 2023 타경 6115, 매각기일은 2024년 3월 4일 월요일 오전 10시고요. 소재지는 충북 제천시 신월동 1136-29번지입니다. 토지 면적은 총 106평이고요. 현재 최저가는 신건으로 감정가와 같은 7,492만 8천원입니다. 토지는 총 3개 필지고요. 이렇게 3개 필지고요. 임야가 3,800만원 정도 감정가가 잡혔고요. 대지가 2,700만원, 전이 800만원 정도 감정가격이 잡혀 있습니다. 작업장 매각 제외라고 되어 있는데요. 예, 요게 지금 매각 제외라고 되어 있습니다. 요거하고 요거하고 요 건물하고 치워달라 그러면 되겠죠? 이건 그냥 치우면 될 것 같습니다. 인접지 거래 내역을 보시면 바로 옆에 임야가 2022년 2월에 70만원, 이곳이 평당 70만원에 거래된 게 보이고요. 여기 입구 쪽으로는 89만원도 거래된 게 보입니다. 오늘 물건은 평당으로 계산해 보면 70만 6천원 정도 되는데요. 인접 거래 가격하고 거의 비슷한 것 같습니다. 한 번이나 두 번 정도 유찰이 되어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 물건은 2023년 6월에 한번 진행이 됐었는데요. 그때 사건 번호는 현재 사건 번호와는 다릅니다. 요게 2023년 6월 26일 날 진행이 됐었는데 한 번 유찰이 됐었습니다. 한 번 유찰이 돼서 80%의 2회차에 진행 중이다가 물건이 취하돼서 물건이 들어갔다가 지금 다시 나온 물건입니다. 이때 당시에도 한 번 유찰이 돼서 80%에 진행이 됐기 때문에 오늘 물건도 기본적으로 한 번 이상은 유찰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바로 들어가지 마시고 한두 번 유찰된 다음에 들어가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은 제천에 있는 경매 물건을 소개해 드렸는데요. 면적이 106평인 소형 토지입니다. 도로에 접하고 있어 향후에 건축도 가능할 것으로 보이는 물건이었는데요. 이 물건에 관심이 있으시면 반드시 현장 방문하셔서 꼼꼼히 살펴보시고 입찰하시기 바랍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예요. 구독, 좋아요 부탁드려요. 안녕.